제가 몇 년 동안 인터넷 사설 도박으로 돈 다 날리고 엄마까지 빚에 쌓이게 하고 집안 털털 망가뜨려 버린 사람입니다. 예전에 글을 올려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긴 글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돈 잃고 신세 한탄하고 위로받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닙니다. 욕하실 거 알고 있습니다. 정신병원에 가고 싶을 정도로 진짜 죽고 싶습니다. 우선 3년 전 실시간 사다리라는 게임이 등장하고 갑자기 거기에 꽂혀서 지금까지 잃은 돈이 얼만지 감이 안 오네요. 대략 2억 이상 해먹었네요. 지금 빚이 정확히 1억 돌파했네요. 올해 1월까지 다니던 직장에서 계속 몰래 공금 빼내서 도박하고 다시 메꾸고를 반복하고 다음날 시세를 확인하여야 하기에 항상 바로바로 지인 및 엄마가 메꿔줘서 걸리진 않았죠. 근데 그 짓거리가 쓰레기 같고 지겨워서 회사를 그만둡니다. 도박 끊으려고요. 큰맘 먹고 돈을 안 만지는 직장 가서 도박 끊고 싶어 그만뒀는데 근데 그것도 순간뿐. 1월에 회사 그만두기 전에 사금융에서 받을 수 있는 대출은 모조리 받습니다. 그리고 며칠 만에 2천을 다 잃습니다. 그리고 2월 한 달을 쉽니다. 매달 갚을 돈은 엄청난데 한 달을 쉬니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 달에 150 나가는 대출 빚을 엄마가 대신 내줍니다. 그리고 엄마가 조그마한 식당 하시는데 신용불량자라 제 앞으로 사업자가 잡혀 있습니다. 산하머니의 사업자 간편대출 300을 몰래 대출받습니다. 3일 만에 다 잃습니다. 3월에 친구 따라 거제 조선소에 갔습니다. 팀장이 여기 사정이 좋지 않다고 윗지방 육상에 가서 일을 잡을 테니 접자고 하고 팀원들을 다 철수시킵니다. 그 사람만 믿고 집에서 기다리다 4월 한 달을 통째로 쉽니다. 연락도 없고 일도 안 잡아주더군요. 월급이 없으니 그 사이 엄마 통장이 제 명의라서 인터넷 뱅킹으로 200만 불려보자는 생각에 200을 몰래 빼서 도박합니다. 1시간 만에 다 날렸어요. 엄마가 집에 와서 울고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수십 번 아니 수백 번을 이 짓거리를 하고 있었으니까요. 우리 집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제 명의로 사업자 내서 촌동네에 작은 식당 하시고 동생은 이제 대학생입니다. 그리고 집이 가난하여 어머니와 동생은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입니다. 그러고 나서 월에 일자리를 찾아야 해서 친구가 있는 구미에 올라왔습니다. 당일 노가다 뛰며 하루하루 살았습니다. 말이 한 달이지 실제는 보름 정도 일한 것 같네요. 그리고 5월 만에 친구가 있는 공장에 면접 보고 일을 하게 됩니다. 도박 생각이 조금씩 안 나고 진짜 더 이상 안 하자고 다짐하는 순간 다시 병이 도져서 대부업체에 사업자 대출 400을 빌렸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순식간에 다 잃습니다. 그게 공장 들어간 지 일주일 되는 6월 초입니다. 진짜 본전 생각에 친구한테 전화하여 집안 사정이 생겼다고 거짓말하고 300을 빌립니다. 그 대출금 400이 아까워서 찾을 생각이에요. 수십 번 수백 번 이렇게 똑같이 있는데도 그 순간 되면 눈이 돌아갑니다. 안 되는 거 알면서도 입금하고 있습니다. 네, 몇 시간 만에 다 잃었습니다. 밤에 그 친구 집 찾아가서 다 까놓고 말하고 미안하다고 울고불고 금방 갚겠다고 다짐하고 나옵니다. 그 이후 6월부터 9월까지도 돈 생기면 계속 조금씩 도박했습니다. 4대 보험 납입한 지 3개월이 지나니 대부업체 한 곳에서 300 해주더군요. 다 잃었죠. 그리고 9월 초에 엄마가 이모부에게 저를 데리고 와서 큰맘 먹고 다 얘기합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얘기를요. 1금융 2천 제외하고도 저축은행 대부업체에 총빚이 5천 가까이 되니 이자만 해도 감당이 안 되니깐요. 엄마가 사정을 합니다. 달에 150씩 3년 안에 갚겠다고요.
이모부에게 빌려서 대출해서 다 상환하고 이모부에게는 달에 150씩 5천만 갚으면 되니깐요. 저도 옆에서 다시는 안 한다고 다짐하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감사하게도 일주일 뒤 5천만 원을 빌려주셨습니다. 엄마가 직접 대출회사 전화해서 모두 갚습니다. 근데 이게 오히려 문제가 됩니다. 5천을 다 갚으니 신용도가 좋아지고 농협 마이너스 2천은 그대로 묶여있지만 저축은행 대부 쪽은 다 갚았으니 대출이 너무 잘 됩니다. 참아야 되는데 저번 달에 저축은행에 800을 빌립니다. 다 해먹고 또 대부업에 500 등등 1,500을 대출해서 다 잃었습니다. 진짜 죽고 싶어서 엄마한테 전화해서 진짜 못 살겠다고 미안하다고 몹쓸 말을 내뱉습니다. 근데 아들이라고 3년 동안 안 하겠다고 똑같은 말을 100번은 더 했는데 또 괜찮다고 울면서 내가 먼저 죽어야지 어떻게 네가 죽냐며 엄마 앞에서 그런 말 하냐고 우시면서 저를 또 달래시더라고요. 진짜 진짜 하지 말라고 하시면서요. 엄마가 식당 일해서 돈 갚아준다고 3년만 고생하면 다 갚는다고. 근데 그게 되나요? 도박 중독자인데. 자고 일어나면 또 대출 생각에 전화부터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저번 주 금요일날 SBI저축은행에 사잇돌 대출 18.5%에 1,000만 원 또 빌립니다. 다음날 토요일부터 자정 넘어서 새벽까지 실시간 사다리 그리고 MGM으로 1,000만 원 모두 날립니다. 진짜 죽고 싶어 새벽에 번개탄 사와서 차에 있었는데 눈물만 나고 억울하고 미치겠더라고요. 근데 울다가 차에서 잠들었습니다. 죽고 싶은데 용기가 없더군요. 바로 집으로 갔습니다. 엄마한테 또 고백했습니다. 1,000만 원 잃었다라고요. 또 우시고 이젠 진짜 못 살겠다고. 저 때문에 통장에 돈도 못 넣어놓고 제 빚 급한 거 메꿔주려고. 지금까지 친구분들한테 2천 이상 빌리셨답니다. 부끄러워서 고개를 못 들고 다닌다고. 저도 회사 다닐 맛도 없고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고 도박 생각만 나니 심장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번 달까지만 하고 집으로 내려오겠다고. 엄마도 차라리 식당 일 좀 도와주고 쉬다가 집 근처에서 일하랍니다. 저 때문에 신경 써서 몸에 병이 생기셨다고. 그리고 구미 올라왔는데 어제 다시 대출 1,000만 원을 더 받고 어제 밤부터 방금 전까지 그대로 다 잃었네요. 사다리 MGM 파워볼 그냥 아무거나 찍는데도 50만 원씩 14연패 했습니다. 진짜 1,000만 원이 그냥 날아가네요. 대출도 더 이상 안 됩니다. 손가락 자르고 싶고 엄마와 동생 생각하면 눈물밖에 안 납니다. 정신 못 차리고 도박에 빠진 지가 4년이 넘었네요. 총 잃은 돈이 2억은 될 것 같습니다. 빚만 이모부 5천 포함 1억 넘었습니다. 최근 4월 달에는 차량 담보 갚았는데 다시 다른 저축은행에 760 담보 잡고 빌린 다음 MGM이라는 카드 홀짝 맞추기 도박으로 다 잃고 한 달 전 저번 달에는 햇살론 생계자금 900 받아서 다 잃고 저번 주에는 대출 안 되는데 대부업체 200억지로 끌어다가 날리고 친구 돈 200 해먹고 엄마가 카드값 준 거 100 날려서요. 그리고 또 정신 못 차리고 어젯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하루 만에 390 날렸습니다. 이 중에서 엄마가 제 앞으로 보험 넣고 있는 거 이거 전화해서 대출되나 물어봤더니 60 된다고 해서 날리고 엄마 통장에 있는 돈 150도 날리고 친구 돈 50 날렸습니다. 주말에 엄마가 30만원 용돈 준 것까지 하루 만에 총 290 날렸습니다. 밤도 새고 제정신이 아니니 미쳐가지고 일수전화했더니 대구에서 여기까지 오더군요.
등본, 초본, 가족관계증명서, 인감증명서, 인감도장 등 서류 다 준비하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와서 계약하고 설명 들었는데 설명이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100만원 두 달 빌리는데 대략 갚는 돈만 130가량 되더군요. 이것도 바로 입금해서 날렸습니다. 제가 가는 것은 무조건 반대 나오더군요. 이제 진짜 갈 때까지 갔네요. 엄마 식당 하는데 돈 없어서 매일 돈 빌리고 고생하는 것 뻔히 알면서 또 엄마 통장에 있는 돈 100만원 빼서 날렸습니다. 곧 3시 넘으면 엄마가 아실 텐데 이제 진짜 울면서 안 하겠다고 약속하는 것도 뻔히 거짓말이고 지치고 역겹네요. 진짜 죽고 싶네요. 예전엔 죽고 싶다 해도 겁이 나고 돈 잃었으니 하소연하고 위로받고 싶은 심정이고 자살 시도도 안 해봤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몽롱하네요. 진짜 죽는다 해도 아무런 기분이 안 들 것 같아요. 그냥 가고 싶네요. 6년 전에 돌아가신 우리 아빠. 평생 고생만 하고 돈 한 번 못 만지고 나이 60을 바라보는 우리 엄마. 어렸을 때 맨날 잔소리하고 때리고 했지만 하나밖에 없는 제 여동생. 생각하니 그냥 눈물만 나고 멍하네요. 우리 가족 평생 일하고 장사해도 사기당하고 빚 갚는다고 통장에 돈 1,000만 원 이상 있었던 적이 없는 우리 가족인데 제가 4년 동안 2억 이상 잃고 작년부터만 해도 제가 7천 이상은 해먹었네요. 미안합니다. 정말 정말 미안해 엄마.